저와 함께 하신다면 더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실 거예요. 저와 함께 하신다면 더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실 거예요. 전에 여기 자주 왔었어요. 쇼핑하러 온 건 아니었어요. 물건이 너무 비쌌거든요. 사립학교 여자애들이 이 근처에 자주 와요. 전 조용히 그 애들이 하는 이야기에 귀 기울였어요. 그 애들의 행동을 공부하고 흉내내기도 했죠. 최대한 저 자신을 그럴듯하게 꾸미고 싶었거든요. 파에톤님을 만나면 제가 너무 작게 느껴질까봐 무서웠어요.
이 계절에 가장 잘 어울리는 컬러로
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제가 괜한 걱정을 한 것 같네요.
페인트 판매 중심 90종이 넘는
파에톤님은 따뜻한 분이시니까요.